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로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요. 이번에도 새로 신규 가열기가 나왔죠. 엠파이어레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든한 개로 가열기 깡을 진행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추가 과금을 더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여든한 개 가열기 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첫 번째로 나올 건 엘조 불명, 그리고 크리티컬, 완포, 보스, 신발 나왔네요. 신발은 뭐 늘 잘 나왔던 파츠이기 때문에 그닥 막 감흥은 없는 것 같아요. 네, 막대찌, 큐브, 엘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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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조. 음, 한번 쉬었다가 다시 개봉해보도록 하죠. 보스, 극대화, 엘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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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상의! 뭐 여러가지 잡다한 게 있는데 잡다한 것들은 빠르게 스킵해보도록 하죠. 너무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 이제 기존에 어떻게 찍었는지 기억도 나지 않더라고요. 그런 와중에 액세서리 하이 나왔네요. 음, 뭐 그냥 기타, 오, 신발 큐브. 이쯤 되면은 장갑 정도는 나올 법한데 장갑이 안 나오네요. 오, 하이 큐브. 나쁘지 않아요. 열일곱 개 남았는데 음, 이 정도면은 제 개인적으로 나름 만족스러운 결과물이라고 생각해요. 자, 일단 여든한 개로 나 결과물은 상의 하나, 하의 하나, 신발 두 개, 액세서리 하나 하나인데 이 정도면 오만 원 정도는 더 충전해가지고 가열기 깡을 더 진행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에 잠시 충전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충전해왔고요. 육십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육십 개 깔끔하게 개봉해보도록 하죠. 하이 큐브. 하이가 생각보다 잘 나오네요. 그동안에 하이 큐브가 이렇게 많이 나왔던 적은 흔치 않았는데 이번에도 목걸이랑 반지가 나와가지고 그 액세서리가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만 늘 항상 저는 그렇게까지 막 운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서. 오, 장갑! 드디어 장갑 나왔네요. 이렇게 됐을 때 헤어만 나오면은 이제 엠파이어레인 옷셋, 이제 상하장신 헤어, 이거는 다 모으게 되는 거네요.
오, 무기, 무기. 이번에 무기랑 하이큐브 옵션이, 액세서리 옵션들이 딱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무난한 것 같아요. 그러는 와중에 장갑. 이러면 상의 두 개, 하의 두 개, 장갑 두 개, 신발 두 개. 느낌이 오, 하의가 나왔고 나머지 열여덟 개. 어... 잡다한 쓰레기 나오는데 열 개, 마지막 열 개 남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조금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엘조, 비꼬, 셈보, 푸모, 엘조, 엘조, 무기 큐브. 오, 세 개 남은 거 마저 사용해보도록 하죠. 특급 마법사, 엘조, 엘조. 상의 두 개, 하의 세 개, 장갑 두 개, 신발 두 개, 무기 두 개, 액세서리 하의 한 개 나왔습니다. 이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무난했다고 봐요. 그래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